정적이었다. 병실은 차갑게 식어 있었고 기계음만 일정한 박자로 울리고 있었다. 띠띠띠. 그 작은 소리가 아니었다면 문태경이 살아있다는 사실조차 믿기 어려울 만큼 그의 얼굴은 창백했다. 붕대 아래로 피 번진 자국이 선명했고 목덜미까지 이어진 상처는 마치 누군가의 증오가 새겨놓은 흔적 같았다. 백설희는 침대 곁에 앉아 그의 손을 감싸쥐었다. 얼마나 오랫동안 잡고 있었는지도 모른다. 피부는 차가웠고 손끝은 떨리고 있었지만 놓을 수 없었다. 왜 하필 당신이어야 했어? 그 말은 얼굴이 아닌 손등을 향해 흘러내렸다. 눈물 한 줄기가 손을 적셨다. 태경이 숨을 내쉴 때마다 설희의 가슴도 함께 찢어졌다. 침대에 기대 잠들었다가도 갑작스런 심박 변화에 부르르 떨며 일어나 다시 손을 잡고 다독이고 입술을 깨물었다. 그녀의 눈은 피곤 대신 광기를 담기 시작했다. 민두식, 넌 내 신을 밟았다. 속삭임은 기도 같았고 저주 같았다. 휴대폰이 울렸다. 화면에 뜬 이름 민두식. 설희는 천천히 전화를 받았다. 숨이 말라버린 목소리. 반면 상대는 여유로웠다. 어디야? 당장 집으로 와. 나도 집에 왔으니까. 말 한 줄. 그 한 문장이 불씨가 되었다. 설희의 눈동자가 흔들리다 이내 고요하게 가라앉는다. 그래. 기다려. 전화를 끊고 난 뒤 설희는 잠든 태경의 뺨을 스쳤다. 이제부터 모든 걸 내가 할게. 당신은 숨만 쉬어. 그녀는 일어나 코트를 걸쳤다. 문을 나서며 뒤돌아보지 않았다. 뒷문 닫히는 소리가 병원 전체를 울릴 만큼 컸다. 밖으로 나와 밤 공기를 들이마시는 순간 설희의 입술이 일직선으로 굳어졌다. 더는 울지 않았다. 떨지도 않았다. 꽉 오므린 손 안에서 무엇인가가 완전히 부서져 있었다. 그 순간부터 그녀는 더 이상 피해자가 아니었다. 설희가 병원을 나선 그 시간 도심 한복판 높은 빌딩 민강유통 회장실에는 다른 폭풍이 잠들어 있었다. 김선재는 두 손을 주머니에 넣고 의자 기댄 채 비웃고 있었다. 눈앞에는 지섭이 서 있었다. 언제나처럼 눈치는 빠르지만 오늘만큼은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다. 그 여자 혹시 문본이랑 아니다. 아무것도. 그의 말은 어딘가를 흘러가다 끊겼다. 지섭은 귀를 기울이며 재촉했다. 아, 말을 하다 마라. 문본이랑 뭐. 김선재는 입꼬리를 올렸다. 사냥감을 앞에 둔 짐승의 냄새. 둘이 사랑한대. 조용하지만 명확했다. 지섭의 표정이 굳는다. 이제 판도가 바뀔 수 있는 정보. 지분 싸움, 주총, 민두식. 모든 전선 위에 설희와 태경의 관계가 핵심 변수가 되었다. 근데 중요한 건 김선재가 의자를 돌렸다.
그 여자는 이제 물러나지 않아. 창밖의 네온이 그의 눈에 스쳤다. 날이 서 있었다. 문태경 하나만 쓰러뜨리면 다시 내 그림으로 돌아올 줄 알았어. 그는 웃으며 손가락을 튕겼다. 딱. 그 소리가 사무실 전체를 울릴 정도였다. 그 시각 설희는 집에 들어섰다. 거실엔 적막이 내려앉아 있었다. 올라오는 심장 소리가 그 공간을 메울 만큼 크게 뛰었다. 그녀의 시선은 골프채로 향했다. 손이 닿는 순간 숨이 사라졌다. 온몸에 차오르는 감정은 단순한 분노가 아니었다. 증오와 상처와 사랑이 뒤섞인 불덩이. 설희는 거실 한가운데서 속삭였다. 어떻게 사람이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요? 침대 위에 태경, 죽어간 딸 미소, 모든 기억이 들이닥쳤다. 부모로도 부족해서 그 사람까지. 골프채가 들린다. 눈빛이 붉게 물든다. 왜? 첫 번째 휘둘림. 탁자 유리 깨진다. 도대체 왜? 두 번째. 액자, 화분, 조명 모두 부서졌다. 고함도 없었다. 눈물도 없었다. 그저 파괴만이 남았다. 그러다 문지방을 지나던 순간 설희는 벌어진 상처 위에 손을 얹었다. 온몸이 떨려오기 시작했다. 끝내자. 그녀가 골프채를 내려놓고 문을 나서자 집은 전쟁터가 되어 있었다. 혼란이 흔적처럼 남았고 그녀는 앞으로의 불길을 예고하듯 고개를 들었다. 민두식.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하는지 두고 봐. 그 말은 집 밖으로 흘러나가 밤거리 어둠 위에 새겨졌다. 밤이 지나가도록 집안은 어지럽혀진 그대로였다. 깨진 유리 조각 위로 새벽 햇살이 스며들자 설희는 부서진 액자 하나를 주워들었다. 미소와 함께 찍었던 사진. 피해자였던 시절의 얼굴. 아무것도 모른 채 웃고 있던 엄마의 얼굴. 이제 그때로는 못 돌아가. 사진을 조용히 내려놓은 뒤 설희는 화장대를 사이에 두고 자신의 눈을 오래 들여다보았다. 핏발선 눈동자 다 타버린 듯한 표정. 그러나 그 안에선 이상하게도 평온함이 보였다. 태양이 뜨면 그늘은 사라지는 거야. 그녀는 정장을 꺼내 입었다. 오늘은 피해자가 아니라 공격자로 민강에 들어가는 날이었다. 민강 유통 사장실 문이 열리자 민경채는 살짝 놀란 눈으로 설희를 올려다봤다. 둘 사이에선 인사도 안부도 오가지 않았다. 그냥 서로의 얼굴을 확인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아침부터 무슨 일이지? 경채가 먼저 입을 열었다. 목소리는 평온했지만 손끝이 떨렸다. 설희는 얌전히 문을 닫고 들어와 정면에서 그녀를 마주했다.
이렇게 치를 떨면서 왜 우리 아버지랑 결혼을 했을까? 갑작스러운 말에 설희의 눈썹이 살짝 올라갔다. 경채의 입가에는 씁쓸한 미소가 걸려 있었다. 얼마나 미웠으면 이렇게까지 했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 우리 아버지 민두식을 향한 그 증오로 이 집에 들어온 거지. 설희는 잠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리고 피할 생각 없이 단단한 목소리로 답했다. 그래야 내가 원하는 걸 손에 넣을 수 있으니까. 사장실 공기가 순간 멈췄다. 경채의 손이 책상 가장자리를 꽉 움켜쥐었다. 원하는 거? 그게 뭔데요? 진실. 설희의 대답은 단호했다. 누가 누구를 죽였는지, 누가 누구 인생을 망가뜨렸는지, 누가 어떤 얼굴로 피해자인 척 살고 있는지. 경채의 눈이 흔들렸다. 그래서 우리 아버지 옆에 누웠어요? 같이 밥 먹고 같이 웃고 같이 회사 다니면서 속으로는 칼을 갈았다고? 그래. 설희는 눈을 피하지 않았다. 난 당신 아버지 옆에서 그 사람이 쌓아온 거 하나씩 뜯어낼 생각이었어. 회사도 사람도 그리고. 그녀의 시선이 잠시 책상 위 가족 사진으로 흘렀다. 딸도. 경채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다. 당신 지금 세리까지 얘기하는 거야? 설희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침묵이 곧 대답이었다. 경채의 숨이 거칠어졌다. 눈에 눈물이 맺히려다 이내 치를 떨며 밀어냈다. 당장 나가. 조용히 뱉어진 말이었지만 점점 고조되며 폭발했다. 당장 나가라고. 책상 위 서류가 흔들리고 컵이 넘어졌다. 사장실 밖 직원들이 놀라 고개를 들었지만 아무도 들어오지 못했다. 설희는 미동도 하지 않고 그 자리에 서 있었다. 나갈 거예요. 그녀는 부드럽게 말했다. 하지만 그냥 나가는 건 아니에요. 당신 아버지가 한 짓들. 당신도 언젠가 똑바로 보게 될 거야. 그만해. 경채는 귀를 막고 싶다는 듯 고개를 흔들었다. 나 이미 알고 싶지 않은 걸 너무 많이 알아버렸어. 세리가 내 딸이 아니라는 것도, 내가 사랑한 가족이 다 가짜라는 것도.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그래도 피보다 진한 게 있다고 믿고 싶었어. 설희의 눈빛이 아주 잠시 흔들렸다. 세리를 안고 울던 밤, 어렸을 때 언니가 내 친엄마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던 세리의 목소리가 겹쳐졌다. 그러나 설희는 더 이상 물러서지 않았다. 그 믿음 부서질 준비도 해요. 그녀는 문 쪽을 향해 천천히 걸어가며 말했다. 당신이 붙잡고 있는 가짜 가족이 누군가에겐 지옥이었으니까. 문 앞에 선 설희를 향해 경채는 마지막으로 소리쳤다.
그래도 넌 내 아버지 죽이는 꼴 절대 못 볼 거야. 그 말에 설희는 멈춰섰다. 잠시 뒤 어깨 너머로 짧게 한마디를 던졌다. 두고 봐요. 누가 누구를 먼저 무너뜨리는지. 그리고 문이 닫혔다. 사장실 안에는 민경채의 거친 숨소리만 남았다. 아버지, 진짜로 무너지는 거야? 그녀의 두 눈에서 결국 눈물이 흘러내렸다. 사랑과 증오, 피와 정 사이에서 갈라진 마음이 처음으로 크게 울부짖는 순간이었다. 김선재는 사무실 창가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고 있었다. 유리창 너머로 민강 빌딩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 허리를 숙여 뛰어가는 직원들, 택시, 버스, 혼잡한 신호. 그 모든 것이 자기 손 하나에 멈추고 뒤집히고 무너질 수 있다는 생각에 입꼬리가 올라갔다. 문이 열리며 지섭이 들어왔다. 눈빛은 이미 불안으로 젖어 있었다. 부르셨어요, 김변. 어. 선재는 창밖에서 시선을 떼지 않은 채 대답했다. 그 여자 일이야. 지섭의 귀가 쫑긋 섰다. 그 여자 서래씨요? 김선재가 천천히 돌아섰다. 그 여자 혹시 문본이랑. 그는 말을 흐렸다가 일부러 멈췄다. 아니다. 아무것도. 지섭은 참다 못해 손을 내저었다. 아, 말을 하다 말아요. 아, 문본이랑 뭐. 선재는 그제야 완전히 몸을 돌렸다. 두 손을 주머니에 넣은 채 지섭에게 다가갔다. 둘이 사랑한대. 단순한 사실 전달처럼 툭 뱉었지만 그 안에는 분명한 의도가 숨어 있었다. 지섭의 눈이 커졌다. 사랑이요? 그래. 우리 서래씨 드디어 새 남자 생겼더라. 김선재는 웃었다. 문태경. 알고 보니 그 인간 그냥 우연히 엮인 게 아니야. 조필두 부모님 사건까지 다 끌고 들어오는 폭탄이지. 그는 손가락으로 책상 모서리를 두드렸다. 이 얘기를 누가 들으면 제일 재밌을까 생각해봤거든. 피식 웃음이 새어나왔다. 민두식, 민경채. 둘 다 이 소식 들으면 잠 못 잘 거야. 지섭은 눈치를 보며 물었다. 그럼 이걸로 회장님을 압박하실 겁니까? 아니면 사장님을 움직이게 만드실 겁니까? 둘 다지. 선재의 대답은 짧고 명쾌했다. 회장에겐 배신이고 사장에겐 공포야. 그는 서류 하나를 꺼내 지섭에게 건넸다. 거기에는 태경의 과거 사건 정리, 조필두 관련 기사, 그리고 설희와 태경이 함께 포착된 사진이 몇 장 들어있었다. 이걸로 기사 한 번 터뜨리면 민강은 순식간에 난장판 되는 거지. 지섭이 눈을 동그랗게 떴다. 진짜 터뜨릴 건가요? 아니. 선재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은 아니야. 그냥 보여주기만 할 거야. 누구에게? 가장 겁 많은 사람한테. 그의 머릿속에 한 사람이 떠올랐다. 민두식. 회장이 사랑하는 건 자식도 아니고 회사야. 근데 그 회사 이미지, 그 명예를 딸의 남자랑 며느리 될 여자가 같이 망치고 있다고 생각해봐. 그는 천천히 미소 지었다. 그 인간 제정신 유지 못해. 한편 병원. 심장 모니터는 여전히 일정한 박자를 유지하고 있었지만 간헐적으로 불안한 변동이 일어났다. 간호사가 태경의 상태를 확인하고 나가자 침대 옆에는 잠시 적막이 깔렸다. 그때 문이 조심스레 열렸다. 동료 의사에게 억지로 사정을 해서 한 번만 들여보내달라고 부탁한 사람이 있었다. 장연숙이었다. 그녀는 평소에 화장기나 세련된 옷차림도 없이 허겁지겁 나온 얼굴로 태경을 바라보았다. 호세야. 입술이 먼저 그렇게 움직였다. 곧바로 스스로를 다잡았다. 아니지. 태경이. 식물인간처럼 누워있던 아들이 떠올랐다. 자신의 손으로 감춰버린 진실도 떠올랐다. 그 죄책감이 눈앞에 젊은 남자에게 겹쳐 보였다. 넌 나처럼 살지 마. 그녀는 떨리는 손으로 태경의 손등을 살짝 쥐었다. 누구를 위해 복수하는 건 좋은데 그 복수에 내가 다 타버리면 아무 의미 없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그래도 살아야지. 누군가는 살아남아서 여기까지 온 이야기를 끝내야지. 그녀는 몸을 떼며 조용히 속삭였다. 너 잘못되면 그 여자는 또 한 번 무너진다. 한 번은 딸 잃고 한 번은 널 잃고. 문을 닫고 나온 장현숙은 복도 끝에서 멈췄다. 그때 반대편에서 설희가 걸어오고 있었다. 둘의 눈이 잠시 마주쳤다. 어젯밤 문태경을 믿어보자고 했던 사람이 지금은 누구보다 불안한 표정을 하고 있었다. 들어가 봤어? 설희가 조용히 물었다. 연숙은 고개를 끄덕였다. 살아있어. 아직은. 근데 그냥 이렇게 있는다고 다 괜찮아지는 건 아니야. 설희의 눈빛이 미세하게 떨렸다. 그래서 나 움직이려고요. 그녀는 낮게 말했다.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하잖아요. 누가 누구를 이렇게 만들었는지 끝까지 보게 해줘야죠. 연숙은 그 말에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그저 깊게 한숨을 쉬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이제 진짜 끝이 보이는 건가? 설희는 더 이상 뒤돌아보지 않고 복도를 걸어나갔다. 그녀의 발걸음이 멈추는 곳마다 누군가의 세계가 조금씩 균열을 일으키고 있었다. 밤은 깊어갔지만 민두식의 집은 불이 꺼지지 않았다. 거대한 저택의 응접실, 무표정한 남자가 한 사람. 민두식. 그는 아무도 없는 방에서 위스키잔을 굴리며 홀로 앉아 있었다. 그때 전화벨이 울렸다.
디스플레이엔 백설희. 그는 받아들며 낮게 말했다. 어디야? 지금 당장 집으로 와. 나도 방금 도착했으니까. 잠시 정적. 그리고 멀리서 들린 설희의 숨소리는 떨림이 없었다. 네. 곧 갑니다. 전화를 끊고 설희는 핸드폰을 내려다보며 속삭였다. 민두식. 이젠 내가 용서 못해. 그녀의 눈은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다. 남겨진 감정도 망설임도 없었다. 오늘부터 복수는 계산이 아니라 집행이었다. 한편 민강 사무실에서는 또 다른 긴장이 흐르고 있었다. 경채는 책상 앞에 앉아 있었다. 세리가 자는 모습을 보고 돌아온 뒤였다. 눈 아래는 붉게 그어져 있었지만 입술은 굳게 다물려 있었다. 그녀는 마음속으로 되뇌었다. 내가 낳지 않은 아이. 내가 세상에 데리고 온 것도 아니야. 근데 왜 이렇게 놓기 싫지? 누군가는 피보다 진한 게 있다고 했다. 방금 전까지는 헛소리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세리의 눈물, 세리의 목소리, 세리의 체온. 그것이 진짜라는 사실을 경채 자신이 가장 먼저 알고 있었다. 그 순간 문이 열리며 공실장이 들어왔다. 아가씨. 목소리는 떨려 있었다. 경채는 조용히 말했다. 그 사람, 그 여자의 이름을 알려줘. 공실장 눈이 커졌다. 그건 말할 수 없습니다. 경채는 무표정하게 고개를 들었다. 대답은 이미 정해져 있었다. 그래. 그럼 내가 직접 찾아. 그녀의 눈동자엔 어쩌면 처음으로 미소가 아니라 진실을 향한 불이 켜져 있었다. 경채는 이제 세리를 지키기 위해 움직일 것이다. 그리고 민두식의 집. 설희는 문 앞에 섰다. 손엔 태경의 피가 묻은 셔츠가 쥐어져 있었다. 그녀는 숨을 고르고 들어섰다. 민두식이 위스키잔을 내려놓으며 말했다. 생각보다 빨리 왔군. 설희는 그에게 바짝 다가가 셔츠를 던졌다. 붉은 얼룩이 그의 무릎에 떨어졌다. 당신이 한 짓이에요. 민두식은 미간을 좁혔다. 그러나 당황도 죄책도 없었다. 내가? 내가 왜? 설희는 미소도 울음도 없이 말했다. 사람을 그렇게 만들어요? 부모로도 부족해서 그 사람까지. 넌 도대체 왜 그렇게 사나요? 민두식은 비웃었다. 나는 지는 법을 모르는 사람이지. 설희의 눈빛이 번쩍였다. 오늘 그녀는 더 이상 말만 하지 않았다. 탁. 거실 중앙 테이블 위에 민두식의 숨겨진 비자금 자료가 담긴 유에스비가 놓였다. 민두식의 표정이 그제야 변했다. 이게 어디서? 두식씨. 설희는 조용히 말했다. 당신 세상 내가 끝낼 거야. 그 짧은 문장은 이 집뿐 아니라 민강 전체에 전해질 선언이었다. 밖으로 걸어나오는 설희. 콧바람은 뜨겁고 하늘은 서늘했다.
이제부터 진짜 시작. 그녀는 핸드폰을 꺼내 마지막으로 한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다. 문태경, 듣고 있죠? 버티세요. 나 이제 혼자 아니에요. 문태경의 치료실, 약하게 눈썹이 떨렸다. 그 미세한 움직임이 폭풍의 신호였다.